세력을 이기는 개미 상따개미입니다. 자, 9월 25일 금요일 1부 영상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좀 씁쓸한 하루가 됐군요. 예, 빅텍에서 손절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10번 중에 한 번을 실패한다던 <laughs> 그 빅텍 여전히 하이 리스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어쨌든 주식시장에서 손절 없이는 주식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자, 교훈을 주는 손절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100% 실전 매매 일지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산주가 오늘 오전부터 강력하게 어저께랑 똑같이 이제 뻥뻥 잘 날라갔죠. 근데 갑자기 오후에 갑자기 투매가 나왔죠. 이게 웬일이야? 봤더니, 자, 보십시오. 김정은이 사과를 했습니다. 뭐 남녘 동포 여러분, 뭐 미안하다는 둥, 뭐 아주 그냥 진정성 없는 사과죠, 이거 완전히. 그래서 우리 빅텍만 25% 급락을 당했어요. 자, 위로 20% 올랐으니까 거의 40%가 왔다 갔다 한 거죠. 자, 위가 20% 올랐나요? 예, 23%가 올랐으니까 아래 위로 50%, 하루에 50%가 <laughs> 왔다 갔다 했다는 겁니다. 아, 뼈가 아픕니다. 뼈가 아파. 아, 자, 어쨌든 저는 어저께 이제 상따를 했죠. 어저께 상따. 예, 상따를 한 게 아니라 이제 뭐 어저께 상따를 했던 게 아니고요. 자, 어저께 이거를 제가 중장기로 모아갔던 종목입니다. 예, 종목인데 어저께 상한가에 갔죠. 예, 상한가에 갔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상한가에 가고, 자, 우선 먹고요. 다음 오후에 다시 상따를 했습니다. 두 번째 매매. 자, 첫 번째로는 여기를 먹고요. 그 다음에 상따를 했습니다. 자, 이거 영상이 없네요. 자, 잠시만요. 아, 좀 뼈가 아픈데 그래도 방송은 해야죠. 예. 예, 솔직한 방송, 예, 뼈 아픈 <laughs> 방송. 예, 오늘 이거 종목 빅텍 매매하신 분 계시나요? 자, 오늘 한번 볼까요? 뭐, 아직, 야, 이거 뭐 오늘 물렸다는 분 이렇게 많어. 아, 진짜 너무하시네. 뭐예요, 이거? 뭐가 물렸다는 거야? 빅텍 30%! 야! <laughs> 자, 이거 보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저도 물릴 뻔했는데 그냥 손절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음봉의 또 깊이도 너무 크고요. 예.
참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자, 어저께 제 빅텍 여기 있죠? 예, 일부 영상에 자, 18% 먹고요. 또 시간 종가 무렵에 또 상달해서 오늘 크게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자, 우선 어저께 매매한 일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저께 자, 어디서 매수했어요? 예, 제가 계속 모아가다가 어저께 결정적인 또 한 방으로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먹고, 네, 여기서 상따했죠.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오늘 추가 상승 가지고 시간외로 상한가 말아버렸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우선 시가가 7% 올라왔으니까요. 제가 무조건, 좀 수익 실현해야죠. 자, 근데 강력합니다. 강력합니다. 와, 야, 이렇게 강력할 수가 있어. 자, 두 번째도 이렇게, 예, 매도를 합니다. 자, 이거 뭐, 잠깐 제가 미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급하게 방송을 하냐고 죄송합니다. 자, 요거를 보기를, 예, 날짜를 한번 할게요. 자, B가 어디 갔냐? 빅. 자, 25일 맞죠? 25일. 예, 25일. 자, KB증권에서 또 여지없이 오전부터 9시 30분까지 계속, 예, 계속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버틸 수 있었죠. 예, 변동성 한번 볼게요. 자, 아이고, 10%였습니다. 자, 11,250원. 11,250원. 예, 자, 정확하죠. 자, 1차 VI에 바로, 예, 또 매도를 합니다. 자, 1차 매도하고요. 2차 VI. 자, 이렇게 목표가를요, 너무 짧게 잡으시면 안 돼요. 이거 물량이 들어왔다 생각을 하시고, 오전에 매수, 예, 순매수, 예, 창고가 보이면요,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거를 뭐 나중에 물렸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예, 오전 중으로 이렇게 먹는 거는 보여야죠. 예, 먹는 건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원 순간을 했을 때 아까 KB였죠. KB가 요즘 많이 매수를 합니다. 뭔가 얘네들 투자를 엄청 합니다. 왜냐하면 실적을 내야 되는지 여러 군데 아주 잘 찌르고 다닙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자, 9시부터, 예, 32분까지. 그러면 이게 평단이 거의 지금 얼마예요? 11,400. 자, 이거 보십시오. 얘네들도 다 그냥 너무 물려있어요, 지금. 예.
보이시죠? 물려있는 거. 예. <laughs> 저렇게, 예, 기관 투자자들도 저렇게 물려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아까 전에, 예, 여기가 이제 1차 VI, 이제 1차 VI까지 매도를 하고요. 자, 갑니다. 아, 예, 저 뚫어주고 23%까지. 우와. 근데 이거를 제가 또 2차 VI까지 내가 욕심을 낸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안 좋은 신호가 나왔죠. 아, 여기를 깨버립니다. 1차 VI를 깨버립니다. 이거는 안 좋은 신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추세가 무너지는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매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더 떨어지길래 여기서 매도했습니다. 자, 이렇게 심야일을 한 겁니다. 자, 몇 퍼센트 수익이에요? 자, 여기서 상따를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14% 정도는 수익이 났죠. 예. 자, 이렇게 매매를 하고요. 지금 딴 걸 매매를 하다가 이게 이제 쭉 떨어지잖아요. 갑자기 이제 투매가 나오면서, 자, 이때부터 징후를 느꼈어야 되는데, 자, 이미 이때는 세력들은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 음봉 있죠. 이 음봉. 이 음봉이 갑자기 나왔을 땐, 자, 이 거래량 많이 나왔죠. 자, 이거는 세력은 이미 뉴스를 알고 있습니다. 예, 뉴스를 알고 있는데, 자, 이거를 어떻게 정리할까? 예, 고민을 한 겁니다. 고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물량을 한번 털고, 자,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자, 올리는 척, 올리는 척, 올리는 척 계속, 자, 이렇게 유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패턴이에요? 자, 이거 좋죠. 여기 지금 바닥을 딱 다져주고요. 다져주고요. 이렇게 바닥 만들어주고, 자, 이게 딱 여기서요. 여기서 매수해. Excellent 하죠. 예. 근데 위에 물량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팔고서, 예, 그냥 나왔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오늘 나의 아주 행복했던 매매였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가질 않고 거기 1차 VI에서 계속 걸리적 걸리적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뭔가가 있다. 이상하다 딱 했는데 갑자기 이게 딱 내려오면서 여기를 또 지지해줘요. 얘네들 봐라. 아, 이거 이상한데. 자, 이렇게 이제 물량이 들어오죠, 갑자기. 근데 이거 보시죠. 이게 뭐냐면 제가 판단할 때는, 자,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요. 이렇게 돌리면, 아, 이건 진짜 큰 그림이거든요. 자, 여기도 돌파할 수 있는 그림이에요. 그리고 진정성 사과가 없으면은 바로 날아갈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딱 매수했는데, 아, 매수하자마자 이게 뭡니까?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매수하고 잠깐 화장실 갔다 왔어요. 잠깐, 이게 속임수였다는 거죠. 이게 속임수. 어휴, 이때부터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자, 이래서 무턱대고 손절을 할까요? 아니다. 뭔가를 막 누수를 찾는데 누수가 없어요. 누수가 없는데 왜 이렇게 또, 야. 아니, 뭐 이거 반등 <laughs> 야, 진짜 세게 세게 맞았습니다. 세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예, 버티고 있었던 거는 제 여기서 어차피, 예, 이제 이걸 빠져나오려면은, 예, 방법을 써야 됩니다. 자, 여기서, 예, 여기서 한번 매수하고요. 예, 아씨, 뼈 아픕니다. 예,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자, 매수를 해서 반등이 나오길 또 바랬습니다. 또 반등이 나오길. 근데 더 빠집니다. 바로 손절. 아, 예, 이거는 잘못 매수를 한 거예요. 그러면, 예, 왜냐면 당연히 이렇게 빨리 빠졌쓰고 빨리 올라갈 줄 알았는데 뭔가 악재가 있는 거예요. 자, 이때 뒤져보니까 사과문 발표가 했다는 겁니다. 아, 우선 뭐 뼈는 아프지만 제가 항상 아까 썸네일로 얘기했듯이 손절 있는 매매가, 예, 손절을 알아야 큰 수익이 납니다. 큰 수익이 납니다. 손절을 알아야. 자, 뉴스 아까 매매일치였죠. 자, 사과로 하한가를 직행했습니다. 직행, 아까 직행을 했죠. 자, 근데 거기서 제가 강도를 봐서, 아, 이건 bounding이 좀 나올 것 같았는데 완전히 안 나오니까 바로 손절을 해버립니다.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예, 투매를 잡으려고 했다가 너무 세다. 예, 이렇게. 자, 1년에 한두 번 제가 실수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저도 사람입니다. 예, <laughs> 실수, 욕심이죠. 이제 결국은 욕심이죠. 왜 그걸 매매 안 했어야 되는데, 야, 큰 그림을 봤어. 큰 그림을 봤어. 그러다 보니까, 예, 손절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아까도, 자, 보이지 않습니까? 얘네들 물려있단 말이에요. 지금 몇만 주에 140만 주란 말이에요. 자, 얘네들이 시간외로 정리할지. 자, 시간을 한번 볼까요? 아, 시간을 좀 올리네요. 예. 얘네들 시간외로 정리해보면 답이 없고요. 예, 시간외로 정리하면 답이 없습니다. 예, 답이 없고요. 아, 얘 무슨, 아, 뭐야 이거. 이씨, 공급 계약이나 이런 거나 터뜨리고, 이씨. 야, 시간에 좀 반등 나오네요. 어쨌든, 자, 이거 물려 계신 분들, 자, 빠져는 나와야죠. 빠져는 나와야죠. 자, 빠져는 나와야죠. 자, 본인이 시간적인 여유, 뭐, 저기, 뭐, 이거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120선까지 충분합니다. 여유 있게 이거 대응하시고 모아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 접근했고요. 이제 다시 한번 또 모아가야죠. 자, 제가 썸네일이 뭐였습니까? 김정은 사과, 이거 진정성 있다고요? 아닙니다. 이거 보여주기입니다. 보여주기. 그 다음에 사과 한 번을 끝낼 상황 아닙니다. 이거 후속 조치가 있어야 됩니다. 뭐, 저기, 어? 그, 뭐야, 총싸 죽인 놈 그거 아우지로 보내던가요? 이거 <laughs> 뭔가를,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옛날에 김정남 죽였을 때도 액션 안 취했잖아요. 뭐 중국에서 아직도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나는 끝까지 복수할 겁니다. 자, 그래서 계속적으로 또 지켜보고요. 항상 우리 주식시장에 자, 두 번째 이제 고점이 나왔죠. 두 번째 고점. 자, 또 한번 모아가서 세 번째 고점이 좀 나올 겁니다. 한번 또 예, 이런 거 한 번씩 먹고요. 결국에는 최종 목표는 예, 다시 한번 14,000원. 오늘 10,000원을 좀 돌파하다가 떨어졌죠. 아, 또 우리 또 아까 전에 보니까 이거 예, 단기적으로는 손절이 맞습니다. 예, 단기적으로는 왜냐면요, 강도가 너무 세요. 이게 예, 데미지가 너무 컸어요. 이게 음봉으로 완전히 밀어버렸잖아요. 자, 이거는 이제 우선 단기적인 대응이에요. 단기적인 대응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음파 매매 저희 C 패턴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근데 너무 세가지고 자, 여기서 또 주가를 잡아주는 도지 모양이나 아니면 양봉으로 나와야 됩니다. 양봉, 음봉이 아닌 도지 모양이 나오던가요. 하여튼가 뭔가 밑바닥에서 이렇게 요런 봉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한번 예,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예, 그거를 예, 신규 진입자들은 예, 단타를 준비하시고, 자, 기존 준비자들은 자, 적당한 중간선에서 예, 빤스런 하는 게 <laughs> 제일 좋은 방법이죠. 자, 우선 여기를 넘어야 돼요. 여기 그동안 물려있었던 이 박스 구간을 넘으면요, 또 한번 지지가 나와서 올라갑니다. 자, 오늘 단기적으로 뭐 대아티아이나 예, 대아티아이나 이런 게 좀 날라갔죠. 예, 이게 날라갔죠. 이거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이거는 단기적으로 예, 반등인데, 제가 또 하필 또 대아티아이를 또 같이 매수를 해놨었죠. 예. 그래가지고 요거를 예. 자, 오늘 <laughs> 요거는 겨우 예, 빠져나왔습니다. 야, 이거 방산주 때문에 자, 이게 뭐냐면요. 자, 이거랑 이거랑 그거랑 똑같이 5대5로요. 5대5로 방산주하고 예, 대북주는 항상 예, 매집을 해놓습니다. 자, 이거 보이시죠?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손해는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떨어지면 그게 날아갈 수 있다. 예, 저는 그렇게 매매를 합니다. 절대 손해보는 매수는 절대 안 합니다. 예, 항상 예, 도망갈 구멍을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laughs> 자, 어쨌든 자, 대아티아이는 따로 뭐 설명할 필요 없고요. 예. 예, 반사이익으로 바로 그냥 날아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적당하게 그냥 판 것 같아요. 제가 이건 상한가를 바라지는 않았고요. 자, 이 가격대에서 그냥 예, 팔아버리는 예, 조건으로 예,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이것도 갑자기 떨어져서 좀 추가 매수를 했죠. 그래가지고 예, 이런 것도 예, 팁인데요. 자장 대장주는 항상 영원한 대장주입니다. 항상. 예. 자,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죠. 예.
왜냐면은 자, 이것도 이 패턴이 나왔으니까. 자, 삼각 패턴이 충분히 나왔습니다. 예. 자, 뼈는 아프지만, 예, 뼈는 아프지만 마음도 아프고 뼈도 아프지만 여기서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자, 빅텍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네, 첫 번째는 빅텍이고요. 언젠가는 꼭 복수할 그날을 위해서 저희 우리 구독자님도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